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지금 빗소리예요?
네.
예.
아하,
아,
깜짝 놀랐어요.
괜찮으세요, 여러분?
아우, 아까 중간에 비명 소리가 들려가지고.
<laughs> 아니, 올 거면 그냥 오고, 안 올 거면 안 와야 되는데.
말고 말지.
아, 저는 갑자기 오 하길래 어, 다른 오늘 특수효과가 들어왔나?
참 이 궂은 날씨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도대체 뭐지? 뭐지? 이렇게 했는데 끝날 때 그 어제처럼, 어제는 그 이 곡이 끝날 때 이제 멘트를 어, 굉장히 빗소리와 잘 어울린다 막 했었는데 오늘 되게 원망스럽네요.
그 말을 꺼내지도 못하겠어요. 예. 이 비라는 걸 그냥 언급을 못하겠어요, 지금.
맞아요. 음.
예.
아, 문나이트 마지막에 형우 씨가 무반주 소절 하는데 저희 이제 보이잖아요. 갑자기 다들 <laughs> 그때부터 막 비가 오기 시작했나 봐요.
예.
아, 제가 그때 못 봤네.
예.
네,
네, 제가
아유.
다행이었어요.
집중한다고.
네.
야, 그리고 참 무심하게도 노을은 그냥 지나갔어요.
아,
혹시 보일까 싶었는데 그냥 싹 지나갔네요.
네.
네네.
그래도 딱 그, 아까 제가 말, 말 잘한 것 같아요. 근데 딱 그때 받고, 그때 이후에 없네요. <laughs> 예. 아, 근데 정말 참 이 야외 페스티벌이 참 이게 이 날씨 있고 어떤 거를 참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네.
그쵸. 변수가 굉장히 많죠.
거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오늘 더욱더, 오늘 계속 노래하면서 멤버들 다 그런 눈빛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일수록 더 우리가 더 많은, 더 많은 이 한음한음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인드가
맞습니다. 그렇죠. 에너지를 뿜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여러분 뭔가 따뜻한 걸 가지고 오셨으면 지금 드세요.
맞아요.
네.
지금 드셔야 돼요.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저희가 막 맛있는 거 좀 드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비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음식
야외 페스티벌의 묘미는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네네. 네.
따뜻한 거 드셔야 돼요.
안에 비가 떨어질까 봐.
따뜻한 거.
아, 네.
그게 또 약간 염려가 되는 거예요.
뭔가 따뜻한 음료나 이런 거 있으시다면 뭐 빨리 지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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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떤,
어제 우림 씨는 국물떡볶이 드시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어제 드셨나요?
제가 어제 팬카페를 들어가 봤는데 집에 가서 국물떡볶이 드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아, 정말 저도 먹고 싶었습니다.
네.
네.
혹시 오늘 나는 국물떡볶이를 포장해왔다 하신 분 계신가요? 아, 어, 저쪽에, 저쪽 계신가 봐요.
네.
네, 저 뒤에도 계시는 것 같고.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따 우림 씨가 저쪽에 가서 한 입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고 싶네요.
<laughs> 네. 아, 좋아요. 지금 이제 다시 또 이어가 볼까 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스카보로 페어와
근데 빗소리를 들으니까 정신이 바짝 차려졌어요.
어, 맞아요.
어우.
아, 와, 춥다 춥다 이 생각에서 와, 비 온다. 오늘 더 잘 불러야 된다. 이 생각 때문에 마지막 한 음정도 떨구고 싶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약간 이 쌀쌀한 날씨가 왠지 지난번에 저희가 했던 원더랜드 페스티벌이 좀 약간 생각이 나는 느낌이에요.
네. 아, 그때도 많이
아, 그때도 굉장히 많이 추워가지고 많은 분들이 대비를 하고 오셨었던데 그 추운 고, 그 페스티벌에서 이 곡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예. 무슨 곡이죠?
이 곡이 Parla più piano입니다.
그렇지.
예, 이 Parla più piano 들으시면서 뭔가 <laughs>
<laughs> 어, 왜, 왜 그러세요?
뭔가 감상하세요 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이렇게 또 언제 또 비 맞으면서
네.
아이, 뭐 답이 없습니다. 그냥 그냥 지금 해답은 빨리 쭉쭉 나가서 빨리 입으로 몰아갈 수밖에 없어요.
유일무이한 콘서트가 될 수 있게. 맞아요.
맞아요. 지금
네.
그렇죠.
추위를 생각할 틈이 없게 만들어드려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곡 Parla più piano 이어가겠습니다.